여러분, 루이비통 LVMH가 가고시안을 인수한다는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은 루머인가 진실인가? 오늘 그 이야기 파헤쳐 볼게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 Brunch에 들어가시면 더 자세한 글들을 읽으실 수가 있고요. Instagram에 더 많은 사진 정보가 있습니다. 패션계의 거물 LVMH, 루이비통 모에 헤네시가 이제 갤러리까지 인수를 한다고 합니다. 이 소문은 지난 프리즈 런던 아트페어에서부터 또 프랑스 파리에서 열렸던 아트바젤 피악에서 계속 계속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했는데요. 이에 대해서 래리 가고시안, 가고시안 갤러리의 대표는 절대 아니라고 부인을 했지만 사람들은 그 말을 믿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루이비통 모에 헤네시의 CEO인 이 아르노의 경영 방식을 사람들이 알고 있기 때문이죠. 지금 현재 LVMH의 회장 베르나르 아르노는 처음부터 이 루이비통 모에 헤네시를 소유한 소유주는 아니었습니다. 공격적인 인수합병으로 야금야금 이 회사의 주식을 사모아서 최대 주주가 되면서 이 회사의 회장이 된 거죠. 원래는 아버지께서 건축업을 하셨기 때문에 그 사업을 이어받아서 그쪽 일을 계속 하고 있었는데 미국에서 경영 방식을 배워왔습니다. 그리고 택시를 타는데요. 택시 기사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나는 프랑스 대통령 이름은 모르지만 크리스찬 디올이 프랑스 거라는 건 알아. 이 말에 충격을 받은 아르노는 아, 내가 디올 같은 회사를 사버려야겠다. 이게 답이구나. 브랜드의 가치를 인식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기업이 주춤할 때마다 뭔가 분쟁이 일어나고 뭔가 틈이 벌어질 때마다 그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고 아주 공격적인 방식으로 M&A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다 가지게 됐어요. 구찌도 인수를 하려고 했고 에르메스를 인수하려고 시도를 했으나 그것은 실패를 했습니다. 하지만 LVMH는 압도적으로 전 세계에서 가장 큰 패션 기업이죠. 그런 LVMH가 가고시안을 인수한다는 소문이 퍼지니 이 미술계가 술렁술렁 할 수밖에 없습니다. 가고시안 갤러리는 단연 미술계에서 압도적인 1등이죠. 프란시스 베이컨이나 피카소를 다루는 2차 시장에서 큰 손임에는 또 분명한 사실이기도 하고요.
또 emerging artist를 키워서 여기까지 온 것도 있습니다. 기획 면에서 또 2차 시장을 이끄는 면에서 규모 면에서 모든 면에서 가고시안이라는 브랜드는 미술계에서 선두 넘버원이라는 자리를 내어주지 않고 있습니다. 아르노는 1등을 추구한다고 해요. 1등이 되고자 하고 1등을 좋아한다고 합니다. 사람들이 이 소문을 소문이 아닌 사실이라고 믿는 이유는요. 아티스트 콜라보레이션 하면 생각나는 게 뭡니까? 무라카미 다카시 루이비통, 쿠사마 야요이 루이비통. 루이비통 하면 아티스트 콜라보레이션. 그것을 누구와 했습니까? 지금까지 가고시안과 계속해서 해왔습니다. LVMH의 베르나르 아르노 회장은 현대미술 10대 컬렉터에 포함됐을 정도로 미술 애호가이기도 한데요. 2014년부터는 루이비통 재단을 만들어서 제프 쿤스의 작품을 포함한 루이비통 그룹의 소장 미술품을 전시하고 contemporary art 작품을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명품을 차용한, 아니, 명화를 차용한 루이비통 백인데요. 제프 쿤스가 디자인을 했습니다. 제프 쿤스와 협업을 했을 때, 이 협업할 때 이 디자인을 담당한 사람은 수석 디자이너가 아닌 아르노 회장의 딸이었다고 합니다. 딸이 지금 부사장을 하고 있거든요. 이 델핀 아르노 부사장은 20년 전부터 제프 쿤스와 굉장히 친한 관계였다고 해요. 왜냐하면 제프 쿤스의 작품을 아주 많이 샀기 때문이죠. 제프 쿤스는 LVMH의 다른 브랜드들과도 아주 많이 협업을 했습니다. 자, 이 많은 브랜드들이 모두 루이비통 모에 헤네시의 자회사들입니다. 가장 최근에 인수를 해서 화제를 모은 것이 바로 티파니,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보석 티파니를 인수를 해서 화제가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는 바스키아의 그림을 구입하고 제이지, 힙합 가수 제이지가 처음으로 착용하는 파텍 필립의 한정판 시계를 만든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아르노 회장이 뭘 하고 싶어 하냐면 예술과 패션 산업이 하나가 되게 하고 싶다. 이런 것을 꿈꿉니다. 예술과 비즈니스, 패션은 항상 서로 상호작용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어 가고 있죠. 가고시안 갤러리는 매년 10억 불 정도의 매출을 올린다고 하는데요. 10억 불이면은 한국 돈으로 1조가 넘는 돈이에요. 현재 래리 가고시안이 77세 정도가 됐는데 마땅한 후임자가 없다고 합니다. 자, 이제 LVMH가 가고시안을 정말로 인수를 하게 되면 크리스티 옥션. 크리스티 옥션을 소유한 사람보다 이 예술계에서 훨씬 더 파워를 행사할 수가 있게 됩니다. 지각 변동이죠. 뭔가 미술계는 미술하는 사람들만, 미술만 뭔가 이렇게 카테고리가 탁 끊어진 느낌이었는데 이제 패션 산업하고 mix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브랜드 stretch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브랜드 stretch라는 말은 브랜드 영역 확장이라는 의미가 되는데요. 자, 디올 매장에 가면 1억짜리 코트가 있어요. 자, 그런데 우리가 백화점에 가서 디올 립스틱도 살 수 있죠. 립스틱은 얼마 정도예요? 한 5만 원 정도면 살 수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브랜드 영역을 확장하는 겁니다. 패션뿐만 아니라 침구, 가구, 인테리어 이런 걸 하듯이 예술, 그림, painting뿐만이 아니라 포스터, 프린트, 그리고 가방 이런 데까지 예술을 입히는 거죠. LVMH의 거의 모든 브랜드가 이 예술가와 협업을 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고 앞으로는 그렇게 해야만 이 분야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 거예요. 이제 fine art계도 이렇게 branding의 영역에 좀 더 가까이 가고 있습니다. 뭔가 브랜드화가 되고 branding이 되는 것이 아주 자연스러운 시대가 온 거죠. 자, 이제 옛날 방식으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기존의 방식으로는 살아남을 수가 없습니다. 여기에 이제 가상현실이 등장하고 메타버스가 등장하는데 여기에서도 먼저 좀 앞서가는 분야가 바로 패션 분야죠. 메타버스 안에서도 아바타에게 옷과 장신구 등을 팔면서 저렴하게 팔면서 아이템들을 늘려가고 브랜드 스트레칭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branding은 시간이 오래 걸려요. 여러분, 광고는 짧게 한 번에 하고 하면 그만이지만 branding을 한다는 것은 영역을 좁게 하고 아주 길게 가는 겁니다. 오랜 시간 동안 스토리를 만들어야 되고 더 많은 이야기를 생산해야 되고 더 많은 돈이 들어갑니다. 가고시안 갤러리가 진짜 LVMH 자회사 중에 하나가 될까요? 정말 궁금해지는데요. 안 될 가능성보다 될 가능성이 훨씬 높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오늘 여기서 인사를 드릴게요. 다음 시간에 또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